발등에 불이 떨어진 유럽에서 폴란드가 받은 한국의 군물자를 원하는 상황이 등장했지만 폴란드 대통령은 이에 대해 폭탄 발언을 하며 유럽에 대응하는 모습이 등장했고, 이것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되면서 매우 흥미로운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This is a true tragedy, and it's a mistake of the governor, and you could say the administration.
우선 이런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서 유럽이 현재 처한 상황이 매우 위중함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에 척을 졌는데 최근 그 모습이 예상한 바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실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등장 이후에 현재 국제정세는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이죠. 미국과 한 몸처럼 움직이며 군사적 보호를 받던 유럽에서는 너무 빠른 변화에 당황합니다. 특히 트럼프 2기에 들어서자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모양새인데요. 1기 때는 그나마 한 번 더 대통령을 해야 하니 눈치도 보고 몸을 사리는 기색이라도 있었으나 2기 돌입하자마자 한 달도 안 되어 유럽과 등지며 러시아를 두둔하고 중국과 경제협력을 추진합니다. 트럼프는 미국인들도 대량 해고를 시키는 판에 다른 국가에 주는 돈은 당장 걷어들이는 중입니다. 심지어 아프리카의 원조까지 끊어버리고 미국의 군 자산을 대거 철수시키려고 합니다. 이런 제멋대로의 트럼프 2기를 보는 유럽에서는 미국의 군부대 철수를 기정사실로 보고 있는데, 문제는 유럽이 대한민국과 같은 전쟁에 대비된 국가와는 천지 차이가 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의 즉각 전쟁에 투입될 가용 자원과 비교하면 무려 10년의 갭이 있다는 건데요. 이에 대해 영국 이코노미스트는 미국이 없는 유럽의 자력 방어에 약 10년이 걸릴 것이라 경고했으며, 일단 영국과 프랑스가 주도하는 우크라이나 종전 후에 평화유지군의 경우 4만 명 정도의 규모가 거론되고 있는데, EU에 따르면 러시아에 접한 동부전선이 아닌 우크라이나 도시와 항구, 원자력 발전소를 비롯한 중대 국가기관시설에 배치될 것이라면서 이는 유럽 전체 군대가 크게 줄어든다는 것이고 나토의 전체 예비 병력으로 분류된 부대들까지 흡수해야 해서 나토 전쟁 계획에 구멍이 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유럽에서는 예전부터 논의해왔던 폴란드의 한국 방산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프랑스 중심으로 우크라이나 주둔군을 편성할 계획으로 사실상 미국은 계획에 빠졌는데, 바로 이때 한국에서 폴란드로 공수된 각종 군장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유럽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코로나 때부터 지원해온 유럽 기금이 폴란드에 지원됐기 때문으로 작년 2월 폴란드에 약 197조 원의 기금을 2027년까지 지급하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그러나 폴란드에서는 이는 엄연히 코로나 동결 자금인데 이것과 방산과는 절대 별개라 했으며, 한국에서 폴란드로 날아온 방산 자산은 폴란드를 철통과 같이 지키는 자원이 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 국방부는 오히려 보란듯이 파격적인 모습을 공개하며 유럽을 놀라게 했는데요. 바로 한국에서 도착한 K9 자주포와 K2 전차가 역시나 예상보다 빠르게 도착했음을 발표한 것이고, 급기야 작년에 직접 5조 원을 한국에 현찰로 지불한다며 굼뜬 유럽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폴란드 국방부에서는 한국 방산 도입이 지불 문제 때문에 늦어지면 절대 안 된다고 본 겁니다.
폴란드 국방부가 야당 등 정치 세력에 지금 당장 돈이 문제냐며 한국의 천무를 비롯한 자주포의 더 빠른 공급을 주장하는 목소리에 강하게 힘이 실리면서 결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방산 5조 원가량을 현금 지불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런데 더욱더 치명적인 문제는 유럽에서 일어났으며 유럽은 폴란드 행동 때문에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까딱하다가 러시아가 일정선을 넘어버리면 꼼짝없이 참전해야 하는 상황이 눈앞에 맞닥뜨려 버린 것이죠. 폴란드 역시 유럽 눈치도 안 보고 당장 5조 원을 대출해 달라며 유럽 은행 문을 두드린 것도 심상치 않은 겁니다. 이제 그들도 폴란드를 유럽 역내 조달을 무시했다며 비난할 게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유럽에서 폴란드에 빨리 대출해서 K방산이 들어와야 방패막이 하나라도 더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장 방산을 구매하는 상황이 왔으며 한국에 문을 두드리는 국면이 되어버린 겁니다. 러시아 인접국 폴란드가 저렇게 서두른다면 그야말로 유럽의 위기가 코앞에 와 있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폴란드 대통령은 한국의 생산과 기술을 극찬한 것뿐이고 빠른 금융 해결과 지불을 원했고 한국의 기술을 가져가겠다, 폴란드가 그것을 흡수하기 원한다는 한가한 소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폴란드는 현지 생산을 언급하기도 했으며 기술 이전도 해달라는 강력한 요구를 했지만 현재 상황에는 무조건 한국을 통해 생산해서 빠르게 배송해달라는 게 제일 1순위가 되어버린 것이죠. 전문가들에 따르면 유럽 국가가 전투 능력 있는 여단 한 개를 만드는 것도 매우 어렵다고 밝히면서 유럽 군사 싱크탱크에서는 유럽과 러시아 전쟁 시 미군 30만 명이 유럽에 배치되는 것으로 예상했지만 미국이 빠져나간다면 유럽군은 50여 개 여단을 조직해야 하는데 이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스스로 군대 조직조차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 K방산을 요구하는 것은 지나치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특히 독일은 이 와중에 자신이 한국 대신에 유럽을 독점한다는 야욕을 보이고 있다는데 따라서 유럽의 방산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것이 되었으며 독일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합니다. 급기야 영국에서는 약 8년이나 한국의 K9 자주포를 도입하겠다고 간을 보고 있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독일의 RCH-155 자주포를 도입하겠다며 뒤통수를 친 상황인데요. 독일이 개발한 원격 조정 곡사포로 영국의 차기 자주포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폴란드에서는 독일 레오파르트가 주문한 지 5년이 되어간다며 불만을 터뜨립니다. 최근 독일의 라인메탈 링스, 복서 등이 한국과의 대결에서 패배하면서 호주에서 사실상 퇴출되는 분위기도 그렇고 레오파르트 전차는 한국의 K2에 점점 생산량과 점유율이 밀려날 게 눈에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오히려 한국의 방산 제품이 빠르게 생산되도록 협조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영국도 스스로 K9 자주포를 제외해버린 것이 얼마나 흐름을 역행하는지 보여준 셈입니다. 최근 스웨덴 당국에 따르면 스웨덴도 전쟁의 위협에 매우 가까이 놓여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러시아의 위협이 커지는 데다가 실제 폴란드 침공에 관한 소식이 들려오자 스웨덴에서는 국방부 장관이 직접 러시아와의 전쟁이 임박할 수도 있으며 이제 평화의 시대는 종료되었다는 발언을 직접 하고 나선 것입니다. 스웨덴에서 이렇게 위기가 커지는 것은 미국과 영국이 이스라엘 위기로 유럽에서 손을 떼고 있다는 위기감을 느꼈기 때문인데요. 이제 그러면서 스웨덴에서도 동시에 한국에 대한 무기 수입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스웨덴에서 위기감이 커지는 것은 스웨덴이나 노르웨이, 핀란드 등 북유럽 국가들이 지금까지 너무나 안일한 평화에 빠져 있었는데 여러가지 전쟁 시뮬레이션상 이제는 러시아가 더 이상 이것을 간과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미국은 홍해에 대폭 인원을 파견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관심은 더욱더 줄어들고 있는데요. 노르웨이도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서 경쟁 입찰을 시키고 절충 무역을 강요하는 등 한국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밀어주는 방산은 보여주지 않고 있었습니다만 막상 미국이 손을 거두자 초비상사태가 도래한 것으로 확인되는 겁니다. 심지어 노르웨이는 독일과 비교하면서 한국 방산을 들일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는 독일 전차를 들이고 마는 실수를 했는데요. 막상 독일 전차는 납품도 늦게 되거니와 기능상의 문제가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레오파르트는 여러가지 정비를 비롯해 노르웨이 지형에서 좀 더 효과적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고 최근 러시아 전장에서 여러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들은 막대한 현금을 동원해서 한국의 방산을 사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도래한 것이죠. 일각에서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방산을 사려면 이제 현금으로 바로 지불해야 하는 단계까지 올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국가 보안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한국에 잴 필요가 없다, 절충 무역조차 논할 시간이 없다라면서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 스웨덴은 여전히 다소 정신을 못 차리는 모습으로 경쟁 입찰을 시켜서 가격을 낮춰야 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러시아의 군사 침공 야욕이 더해 갈수록 스웨덴조차 한국에 SOS를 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차를 비롯해 탄약 공급 능력, 그 밖에 군사 제공 패키지 등은 정비, 훈련, 교육, 그리고 일부 기술 이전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들이 고민할수록 배송을 늦출 뿐이며 결국에는 한국의 빠른 군수 물자를 나토에서 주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더욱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것으로 한국은 어마어마한 방산 흑자를 볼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폴란드 하나만으로도 작년에 1조 5천억 원 이상 방산 수출을 한 것으로 작년에 나타나고 있고, 결국 폴란드는 방산의 2차 전지 양극재까지 더해지면서 미국, 베트남, 홍콩, 인도에 이어서 단숨에 한국의 5위 무역수지 흑자국으로 떠올랐던 것입니다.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 수출 실적을 반영한 항공기 수출은 5억 달러 이상이 되었으며 K2, K9 등 다양한 계약과 계약금까지 합친다면 한국의 방산 흑자가 한 국가만으로도 이렇게 늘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토까지 더해진다면 한국은 그야말로 쉴 새 없이 공장을 돌려야 하며 유럽의 탄약과 전차 그리고 각종 방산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쉴 새가 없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럽에서 최고 방산 공급 국가로 알려진 독일은 막상 너무나 늦은 제품 공급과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한국의 상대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유럽에서 14위였다가 단숨에 2위로 방산 수출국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독일을 따라잡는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노르웨이가 한국에 방산을 요청한다고 해서 예전과 같은 조건을 요구하는 건 불가능하다 하는데요. 노르웨이는 기술 이전을 비롯해서 절충무역 등 온갖 까다로운 조건을 요구했었던 것이지만, 하지만 이제 한국은 다른 곳에도 물건을 공급하기 바쁘며 예전과 같은 패키지는 물 건너간 상황입니다. 당장 루마니아와 체코 등 러시아 인근 국가에서는 빠르게 한국 방산을 도입하기 원하는 상황이죠. 따라서 노르웨이는 예전과 달라진 분위기에 적지 않게 후회하며 당황하는 국면이 돼버린 겁니다. 유럽의 콧대 높게 굴던 국가들보다는 한국에 실질적 도움을 주는 이들에게 방산을 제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최근 심지어 한국의 전차 판매를 계속해서 방해하던 독일에서조차 한국의 방산을 도입해야 한다고 검토하는 등 그야말로 유럽에서는 러시아 때문에 뒤늦은 후회와 국방 무임승차에 대한 값을 치르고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제 오히려 갑의 입장에서 한국을 도운 이들을 먼저 챙길 것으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